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0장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42쪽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2절까지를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깨어 기도하시는 새벽 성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 정신과 의사인 티머시 알 제닝스는 뇌, 하나님의 설계의 비밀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뇌가 달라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뇌가 변하고 삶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말씀과도 일맥상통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또 우리의 삶을 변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99세가 된 이후에 그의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약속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아내 사래의 이름도 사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래의 이름을 바꾸시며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15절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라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 결과 사라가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사라에게 복을 주어서 사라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민족의 여러 왕이 사라에게서 날 것이라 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사라를 열국의 어머니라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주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어떤 태도를 보입니까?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사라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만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웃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때 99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100세가 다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아내 사라는 90세인데 어찌 출산할까 하고 웃었던 것입니다. 그의 웃음은 불가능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엎드렸긴 했지만 그 말씀을 듣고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라고 여겨져 웃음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통해서 더 깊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웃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래 길잡이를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이어 사래에게도 새 이름을 주십니다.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에 대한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버지로, 사라를 열국의 어머니로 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허락하실 아들의 이름도 이삭으로 계시하셔서 약속을 정확하게 이루실 것을 확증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을 주겠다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속으로 웃으며 이스마엘을 가리켜 하시는 말씀으로 여깁니다. 그의 웃음은 불신앙이었고 이러한 태도는 이스마엘이 태어난 후 13년 동안 아브라함과 사라가 지속적으로 보여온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찾아오셔서 오랜 침묵을 깨고 관계를 회복하시며 새 이름을 주십니다. 그뿐 아니라 언약을 상기시켜 주시며 그의 약해진 믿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내게 찾아와 언약을 상기시켜 주시고 약해진 믿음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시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웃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보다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현실의 상황을 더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현실에서 불가능한 것을 말씀하시니 웃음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을 세상으로 창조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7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은 오랜 침묵을 깨고 아브라함이 99세가 됐을 때 그의 삶에 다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이 스스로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걸으며 순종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약해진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불가능하다는 웃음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보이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친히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언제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현재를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현실과 상황에 함몰되지 말고 현실과 상황이라는 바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배에 올라 믿음으로 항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믿음이 약해진 아브라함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와 동행하시며 나의 모든 염려를 아시는데 나의 약해진 믿음으로 하나님을 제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가능한 영역으로 의심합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믿음의 눈을 떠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하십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최근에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며 감사와 믿음으로 순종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러나 육안의 눈으로는 그 말씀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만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믿음이 없을 때는 하나님의 약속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삽니다. 또 우리가 믿음이 약해져 있으면 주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합니다. 속이 꽉 찬 배추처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심령에 꽉 차지 아니하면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온전히 바라보지 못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확신하지 못하니 우리의 삶이 흔들리고 요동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명실상부 믿음의 사람인데 믿음 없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믿음 없는 삶, 믿음이 약해진 삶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믿음을 오늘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으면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믿고 소망하며 주의 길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속이 꽉 찬 배추처럼 우리 심령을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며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큰 믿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의 걸음 오늘도 온전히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기쁨 덩어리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이 온전히 복음화되게 하옵소서. 대통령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지혜로 국정을 잘 운영하게 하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에 주신 영적, 경제적, 문화적 축복이 세계 선교를 위해 사용되게 하옵소서. 나라 전반에 뿌리내리고 있는 우상숭배와 이단과 악의 요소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외교, 복지 등 나라 살림이 균형 있게 성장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구원의 방주와 민족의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남북이 화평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 통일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탈북 주민들과 고통받는 동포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 우리에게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시고 복의 통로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약속 오늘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현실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현실과 상황에 함몰되는 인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올라 믿음으로 인생을 항해하는 믿음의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가정을 생명으로 일으키시고 우리를 통해 교회를 복되게 세워가시고 이 나라의 민족의 거룩한 방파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로 우리와 또 우리 자녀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현실과 상황에 함몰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바라보며 현실을 항해함으로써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길 원하는 새벽 성도들의 삶 위에, 우리 오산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에 거룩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책들을 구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남북이 복음 안에서 통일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환우들의 빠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또 갖고 계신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매번 이르게 허락하시고